가나안복지 선교방송을 사랑하며 기대하고 기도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인천영광교회 이선한 목사입니다. 사람은 세 번의 생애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엄마 뱃속에서 이백칠십 일, 약 십 개월 가까이 있는 동안에 태중에 사는 삶을 태생이라고 합니다. 엄마 뱃속에 있을 때에는 이런 세상이 있는 줄을 몰랐겠죠. 태중에 있는 세상이 태생이 전부인 줄 알고, 그리고 이제 이백칠십 일이 지나서 엄마 뱃속에서 나와 보니까 이런 세상이 있구나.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말씀이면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 그의 상급이로다. 그리고 시편 백이십팔 편 삼 절로 사 절 말씀이면 내 집에 내 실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상에 둘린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그리고 태어나서 이 땅에서 칠십, 팔십 년 그리고 백 세를 사는 동안을 일생이라고 합니다. 일생 동안 살아가는 동안 사람들은 일생이 전부인 줄 알지만, 그러나 어느 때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져서 중생하고 거듭나 다시 태어나 일생이 전부가 아닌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에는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시편 구십 편 십 절 말씀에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그리고 죽은 후에 영원히 사는 그것을 영생이라고 합니다. 뱃속에 있을 때에 일생을 몰랐던 것처럼 일생을 살면서 영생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육신의 생명을 가지고 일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일생 동안 우리는 영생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명으로 일생을 살듯이 예수의 생명으로 또 영의 생명이신 예수로 영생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모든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일생 동안 거듭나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생명으로 영원한 생명을 살아가는 영생의 길로 인도함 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